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노아의 가장 뛰어난 신앙의 힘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의 신앙과 삶의 방향을 인도해 주실 때 우리는 얼마나 그 말씀대로 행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삶의 움직임을 갖는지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노아의 삶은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역사를 이뤘듯이 우리의 신앙과 삶에도 인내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많은 신앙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신앙의 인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인내가 필요하냐면 누구라도 믿음과 소망은 쉽게 품을 수 있어요. 말씀 들을 때 아멘, 아 정말 그렇게 되기 원한다라고 믿음과 소망은 쉽게 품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마음에 품은 믿음과 소망을 인내로서 견뎌가고 유혹과 사단의 역사와 많이 흔들리는 그런 환경에도 그 믿음을 놓지 않고 삶을 지속해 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안에 많은 열매와 풍성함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마음이 무너지면, 환경이 힘들어서 마음이 무너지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깨달음, 그런 지혜를 못 받는다는 거죠. 우리의 삶이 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왜 문제 속에서 무너지냐면 환경이 문제가 있는 것은 그냥 문제일 뿐이에요. 내가 거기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요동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살아있고 영적으로 삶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데, 문제 앞에서 우리가 무너져 버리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깨달음을 주고 영감을 준다 하더라도 못 깨닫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 부딪혔을 때 요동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노아의 장점이 이거예요. 너 방주 지어라. 120년간 지어야 돼요. 산 꼭대기에다가. 한 달은 질 수 있어요. 1년은 질 수 있어요. 120년간 배를 어떻게 지어요? 하지만 노아의 위대함 뭐냐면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고 그랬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삶을 향해 나아가니까 그 안에서 변화를 갖게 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일들을 이룰 수 있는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되면 그 하나님의 뜻이 행해지는 그 마지막 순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매일매일 삶에서 하나님의 깨달음이 필요해요. 매일매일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들이 필요해요.
그래야 삶들이 만들어지고 삶에 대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여러분, 인내하셔야 됩니다. 참고 견뎌야 돼요. 삶이 하나님을 향해 일관적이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면 반드시 그 인내가 여러분의 삶에서 열매를 맺고 결실을 맺는 놀라운 삶의 역사를 가져올 줄을 믿습니다.